샬롬 로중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6월 7일 금요일 로중입니다. 야훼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천사를 네 앞에 보내리니 그가 도중에 너를 지키고 내가 정한 곳으로 너를 데려갈 것이다. 출애굽기 23장 20절. 박사들이 떠나갔을 때 보라, 주님의 천사가 요셉에게 꿈속에서 나타나 말합니다. 일어나라. 아기와 엄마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신하여 내가 네게 말할 때까지 거기 머물라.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고 한다. 마태복음 2장 13절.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샬롬 하울람.
구약 성경에서 이집트는 부정의 땅입니다. 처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라고 명령하시면서 언약의 관계를 맺었잖아요. 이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가나안 땅에 정착을 합니다. 근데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드니까 아브라함이 풍족한 땅 이집트로 가요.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죠. 부인 뺏기고 하나님 꿈에 나타나셔서 이집트 왕 파라오한테 겁주고 이런 흉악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 따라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어야 하는데 불안한 마음을 견디지 못하고 갔던 곳, 그곳을 이집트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도 이집트는 부정적인 땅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 머무르게 되면서 430년이라는 시간을 보내며 노예로 전락해버리죠. 자유를 빼앗는 땅, 이집트는 그런 곳입니다. 그런데 오늘 마태복음의 저자는 그 이집트를 완전히 새롭게 해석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가나안 땅이 더 안 좋은 땅이에요. 로마가 지배하고 있고 그곳은 사람이 생명을 유지하기 어려운 땅입니다. 특히 예수님과 같이 비범한 아이가 태어났을 때 과거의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남자아이를 싹 다 죽였던 것과 같은 사건이 일어나는 곳으로 묘사를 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의 저자는 예수님의 생명을 건지기 위한, 그 가족들의 생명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한 장소로 이집트를 상정합니다. 그래서 이 이집트는 하나님의 거대한 구원 계획을 이루는 피난처가 되는 겁니다. 이런 사건들은 구약을 완전히 새롭게 읽게 만듭니다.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에서 있었던 끔찍한 기억들을 유전자 속에 새기고 그곳은 하나님의 뜻이 온당하게 이루어질 수 없는 땅이야 라고 생각했었지만 이제 이 마태복음을 읽은 저자들은 이집트 사건조차도 하나님의 큰 구원의 계획을 이루기 위한 땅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조금은 과한 해석일지 모르지만 기독교라고 하는 건 이런 문화 변혁을 이루어내는 종교라고 생각합니다. 과거에는 좋지 않은 땅이라고 여기던, 생명이 숨쉴 수 없는 땅이라고 여기던 그곳을 하나님의 도구로 만드는 신비. 오늘날 기독교인들이 서야 할 삶의 자리가 그런 것 같아요. 죄 많은 이 세상은 내 집 아니네. 난 하늘나라만 보고 사네. 이런 거 안 된다는 겁니다. 죄 많은 이 세상을 변혁시켜서 하나님의 구원의 큰 은혜와 은총이 넘치는 땅으로 만들어내는 것, 그게 기독교인들의 사명일 겁니다. 마태복음의 저자는 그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 삶의 자리를 변혁시켜 하나님 나라로 일구어내는 그런 신앙인이 되자고 함께 마음 모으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2장. 여러분과 라오디게이아에 있는 교우들은 물론 내 얼굴을 직접 보지 못한 사람들을 위해서도 내가 얼마나 애쓰고 있는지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그들이 마음의 힘을 얻고 사랑으로 결합되어 풍부하고도 완전한 이해력을 가지고 하느님의 심오한 진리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진리 속에는 지혜와 지식의 온갖 보화가 감추어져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떠한 궤변에도 넘어가지 말기를 당부하는 바입니다. 내가 비록 몸으로는 여러분과 멀리 떨어져 있지만 마음으로는 여러분과 항상 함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교회의 질서가 바로 잡히고 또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견실하게 믿는다는 것을 알고 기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 예수를 주님으로 받아들였으니 그분을 모시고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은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의 뿌리를 박고 그 터 위에 굳건히 서서 가르침을 받은 대로 믿음을 더욱 견고히 하여 넘치는 감사를 하느님께 드리십시오. 여러분은 헛된 철학의 속임수에 사로잡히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그것은 세속의 원리를 기초로 인간이 만들어서 전해준 것이지 그리스도를 기초로 한 것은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인성 안에는 하느님의 완전한 신성이 깃들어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리스도와 하나가 됨으로써 완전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스도는 하늘의 어떠한 권세나 세력보다 더 높으신 분이십니다.
여러분은 세속적인 육체를 벗어버리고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어 형식이 아닌 진정한 할례, 곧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았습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할례, 곧 세례를 받음으로써 그리스도와 함께 묻혔고 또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리스도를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하느님의 능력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전에는 잘못을 저질렀고 할례를 받지 않은 이방인으로서 영적으로 죽은 사람들이었으나 이제 하느님께서 여러분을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려주시고 우리의 잘못을 모두 용서해 주셨습니다. 또 하느님께서는 여러 가지 달갑지 않은 조항이 들어있는 우리의 빚문서를 무효화하시고 그것을 십자가에 못 박아 없애버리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로 권세와 세력의 천신들을 사로잡아 그 무장을 해제시키시고 그들을 구경거리로 삼아 끌고 개선의 행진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먹고 마시는 문제나 명절 지키는 일이나 초생달 축제와 안식을 지키는 문제로 아무에게도 비난을 사지 마십시오. 이런 것은 장차 올 것의 상징에 지나지 않고 그 본체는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은 겸손한 채 하거나 천사를 숭배하는 자들에게 속아서 여러분이 받을 상을 빼앗기지 마십시오. 그들은 보이는 것에만 정신을 팔고 세속적인 생각으로 헛된 교만에 부풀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몸의 지체가 아닙니다. 몸 전체는 각 마디와 힘줄을 통하여 영향을 받으며 서로 연결되어 하느님의 계획대로 자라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세속의 유치한 원리들을 버렸다면 어찌하여 아직도 이 세상에 속하여 사는 것처럼 이것은 짚지 말고 저것은 맛보지 말고 그것은 건드리지 마라 하는 따위의 규정에 묶여 있습니까? 이런 것은 모두 한번 쓰고 나면 없어져 버릴 것으로서 인간이 명령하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이런 규정은 제멋대로의 예배와 과장된 겸손과 부질없는 금욕주의 따위로 현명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 육체의 욕망을 제어하는 데는 조금도 힘이 없습니다. 아멘.